이 거점을 빼앗겼다.
나이스. 한 마리 뒤에 더 오는데 튀는 척하면서 바로 이렇게. 샷건은 이런 식으로 약간 오게 해. 그리고 내 튀는 척을 하는 거야. 튀는 척하면 애가 쫓아오거든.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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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이 쫓아오면 안 되지.
이 거점을 점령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어드밴티지를 얻었.
네, 안녕하세요. 털봉이 삼촌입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PVP에서 쓰는 특수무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요. PvP 특수무기라고 하면 이 초록색 탄을 사용하는 애들이죠. 근데 이제 주로 PVP에서 뭘 많이 사용하느냐? 이런 속사 프레임 샷건 되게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정밀 프레임 샷건이 옛날에 되게 많이 유행을, 암분의 노래나 다전이 같은 게 유행을 했었고, 요즘은 이제 공격적 프레임 샷건인 정신왜곡자의 야망? 네, 정회자라고 하죠. 정회자가 유행을 많이 하는데, 이런 옛날에 유탄이 한창 유행을 했을 때도 있었죠. 지금도 산꼭대기 많이 쓰죠. 근데 이런 특탄을 고를 때 내가 이제 얻은 아이템을 어떤 거를 이용해야 될지 감이 안 오잖아요. 퍽이 너무 많아서. 그런 퍽들, 어떤 퍽을 사용하시는 게 좋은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플레이 영상은 샷건을 보여드릴 건데요. 샷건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샷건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모든 특수무기가 똑같은 거는 빠르게 꺼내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조준을 빨리 하든지 아니면 빠르게 꺼내들든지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다전이 이제 빠른 무장, 빨리 뽑아 들 수 있고, 슬라이드 사격, 이거는 사거리를 늘려주는 건데, 왜 이제 스냅샷이 아니라 슬라이드 사격을 쓰냐면, 이제 정밀 프레임 샷건 같은 경우는 조준을 해서 쏘는 샷건으로 많이 사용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사거리가 엄청 샷건이 중요해요. 사거리가. 샷건 보면 사거리 수치가 엄청 높죠. 지금 보면 이것도 원래 이런데 최대한 사거리를 당겨놨어요. 여기 사거리 올라간 거 보이시죠? 줄었다가 올라갔다가 사거리가 엄청 올라가고, 심지어 슬라이드 사격도 일시적으로 사거리를 늘려주는 퍽이에요. 그리고 걸작도 사거리로 걸작. 왜 사거리로 걸작을 하느냐?
이제 조금이라도 멀리 있을 때 내가 one cut을 내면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까이 있을 때 one shot은 무조건 나는데 좀 멀리 있으면 one shot이 안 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거리 걸작을 해놓으면 one shot이 되게 잘 납니다. 그래서 최대한 사거리 위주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정밀 프레임이 한 곳으로 이렇게 딱 조준해서 쏘기 때문에 one shot이 잘 나서 정밀 프레임 이런 식으로 사거리 걸작 이런 식으로 많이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 퍽 같은 경우는 이제 질주 소나기라고 해서 질주 후에 일시적으로 무기 준비 속도와 조준 속도가 증가한다 써있죠. 질주 소나기. 그리고 뭐 자유형 손잡이 쓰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고 이카루스 손잡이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질주 소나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샷건은 사거리가 엄청 중요하다. 그리고 빨리 드는 게 중요하다. 네, 그래서 스냅샷처럼 빨리 조준하는, 저격은 빨리 조준하는 스냅샷이 중요하고, 여기에는 빠른 무장의 스냅샷까지 붙어서 유탄은 아무튼 샷건고, 이것도 같은 정밀 프레임 샷건인데요. 암분의 노래라고 풀 초크 정밀 조준, 그리고 이제 완자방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사거리 걸작이죠. 일단 사거리 걸작이 엄청 중요해요. 사거리가 엄청 중요하니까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무기들은 암분의 노래는 이제 지구 EDG에 있는 곳에서 저는 파밍을 했었는데, 어디에서 구하는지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약간 노가다를 많이 해야 돼요. 이쪽에 구불구불한 만으로 와서 이쪽 여기 잊혀진 구역 가게 되시면 거기 보스 잡을 때마다 일정 확률로 줘요. 되게 낮게 줍니다. 한 10분의 1 정도 되는 것 같아요. 5분의 1, 10분의 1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보스 계속 노가다 해서 암분의 노래를 파밍을 옛날에 했었어요. 그리고 이 다전이 같은 경우는 꿈의 도시 아이템이죠. 이제 꿈의 도시에 있는 뭐 페트라에게 받아서 장비 주는 퀘스트들을 실행을 하거나, 아니면은 눈먼 우물 한번 깼을 때 전설 장비 주죠. 그거 혹은 뭐 조각난 왕관 이런 거 하셔서 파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플레이 영상으로 이 다전이 이용하는 영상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격은 아까 말했지만 스냅샷. 네, 여기에도 보면 스냅샷. 스냅샷. 네, 빨리 조준하는 능력이에요. 스냅샷. 빨리 조준을 빨리 하는 능력. 스냅샷이 필수고요. 네, 스냅샷 이외에는 요즘 뭐 집중이라는 퍽을 많이 이용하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딱히 스냅샷 말고 좀 좋은 퍽이 안 붙어서, 근데 스냅샷은 필수다. 저격총에 아시면 되겠고, 유탄은 스냅샷 빠른 무장 이렇게 있는데, 유탄은 이게 최고예요. 여기에다가 근접 유탄이 좀 붙어야 돼요. 강성 발사 이게 최고의 조합이 거의 강성 근접 스냅샷 빠무가 유탄의 제일 좋은 조합인데, 강성 발사가 이제 투사체 속도가 증가되기 때문에 좋고요. 근접 유탄은 뭐냐면 유탄이 맞추기가 어려워. 유탄이 맞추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이 유탄이 가까이 갔을 때 감지 기능이 생겨서 폭발한다고 써있죠. 네, 그래서 내가 몸 좀 어중간하게 쐈어도 터져요. 대신에 데미지가 조금 덜 나는데 직격으로 맞은 것보다 그래도 좀 터지기 때문에 근접 유탄을 많이 사용들 합니다. 유탄에는. 네, 이런 식으로 아무튼 스냅샷 빠무 이런 것처럼 빠르게 꺼내들고 빠르게 조준하는 능력이 엄청 이 특수화기에는 중요하다라는 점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는 사거리가 중요하고 저격은 안정성, 조작성 이런 게 올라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다전이를 이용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다전이 이용할 때 템 세팅은 기동성 89, 기동성 지능 이런 거 뭐 능력치 올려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진짜 스피드를 중시를 해서 기동성을 80을 찍어요. 기동성 80 정도 딱 찍어주고 지능이 70, 딱 70 정도가 제일 효율이 좋다고 해요. 그래서 지능 위주로 찍으시는 거를 지능 이 정도? 여기에 이제 자기 취향이에요. 저는 이제 기동으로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다음에는 이거 올리는 게 좋지 않나. 근데 뭐 워록 하시는 분들은 이 의지, 수류탄 많이 올리시는 분들 많은데, 아무튼 저는 기동 80에 지능 70에 횡단걸음을 이용하면서 샷건을 이용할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길 바라며, 영상 재밌게 보셨 이후에 플레이 영상 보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플레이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B로 가볼까요? B에 누구 한 명 오고 있는데,
적이 A 거점을 차지했다. B 거점을 점령했다.
넌 죽었다.
자네가 앞서고 있어.
어? 뭐야? 내가 죽인 거 맞아? 아! 까비. 잘하신다 이분. 엄청 잘하시는데? 훈제님?
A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적이 B 거점을 차지했다.
아이고! 까비. 안 맞았다. 아니, 헌터로 할 때는 망령강철 사슬이 엄청 이거를 조작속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훨씬 잘 되는데, 확실히 워록이 좀 더, 헌터가 확실히 PVP에선 나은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아, 가서 본때를 보여주도록. A 거점을 빼앗겼다.
나이스. 한 마리 땄고. 난 힐 하지롱. 아! 따주세요. 내 킬을 올려주세요. 아, 안 올라갔다.
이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
횡단걸음으로 바로 먹으면 바로 장전.
이 거점을 빼앗겼다.
나이스. 한 마리 뒤에 더 오는데 튀는 척하면서 바로 이렇게. 샷건은 이런 식으로 약간 오게 해. 그리고 내 튀는 척을 하는 거야. 튀는 척하면 애가 쫓아오거든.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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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이 쫓아오면 안 되지.
이 거점을 점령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어드밴티지를 얻었고
샷건이 엄청 이게 일단 심리를 이용해야 돼. 그러니까 약간 튀는 척하면서 애를 이렇게 데려오는 거야. 멀리 있을 때는 일단 파동으로 째주고, 지금은 쬐 방법이 없네.
A 거점을 점령했다. 파워 플레이고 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 C 거점을 빼앗겼다.
달려들어서 아이고! 이러면은 망한 거죠. <laughs> 이거는 잘못돼. 장전도 횡단걸음 다시 장전해주고, 이쪽에 한 명 오는데, 자, 얘랑 한번 마주쳐 볼게요. 와, 방금 살상탄창 뜬 거 봤나요? 데미지? 36까지 들어가네.
A 거점을 빼앗겼다. 자네가 유리해지고 있어. 그렇게만 해.
먹을 게 없나요?
B 거점을 점령했다. 어드밴티지를 얻었.
와, <laughs> 피했어.
아이코라가 자네를 자랑스러워하겠어.
<laughs> 와, 개쩐다.
B 거점을 빼앗겼다.
그거 그 순간에 저거 피할 생각을 하네.
탄약을 한자리에서 몽땅 쓰지 마.
그러고
힘을 합쳐 싸우면 무엇도 막을 수 없지. 두명 처치.
어디야? 레이더 뜨는데?
A 거점을 점령했다.
나이스. 아이고, 까비.
어드밴티지를 얻었고
아, 근데 나 이번 판 되게 잘 되고 있는데 훈제님 나보다 잘하고 있네.
B 거점을 빼앗겼다.
엄청 잘하신다. 뒤에 레이더에 못 뜨죠? 그러면은 대기. 까비.
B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내 바로 밑에 있는데 얘. 아씨. 아씨.
C 거점을 점령했다.
봐요.
파워 플레이.
샷건으로 달려들면 돼요. 적을 오게 만들어라.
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
예, 그죠?
승세가 자네에게 기울었어.
내가 욕심 부렸다가 죽었죠?
멈추지 말.
적이 내게 오게 만들어야 돼요.
A 거점을 빼앗겼다. B 거점을 빼앗겼다.
죽나 이거? 살았다. 무서운 소리 나죠? 이럴 땐 횡단걸음이 기동 80이니까. 뭐야? 같이 죽었네? 까비. 애들 스폰이 저쪽에서 일로 뛰어온다. 여기서 대기 타면 안 오쥬? <laughs> 아, C에 있나 보네.
A 거점을 점령했다. 어드밴티지를 얻었군.
한 명 온다. 뭐지?
5분 남았다.
여기 위에 있나 봐요.
그대로만 하라고.
죽여버리셨네? 늦군으로.
A 거점을 빼앗겼다. 이런.
나도 킬 좀 줘.
A 거점을 점령했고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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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살았다, 살았다. 나이스.
자넨 손쉽게 해내는군.
뭐야?
뭐라?
깜짝아.
B 거점을 빼앗겼다.
이렇게
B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A 거점을 빼앗겼다. 분명 처치. 힘을 합쳐 싸우면 무엇도 막을 수 없지. C 거점을 점령했다.
이용해 주시면 되겠죠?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아! 어! 아! 튀어, 튀어, 튀어. 누가 올 거야. 오면은 약간 시간 끌고 피 채우고. 뒤에서 하나 보이죠? 아이고, 어디서 온 거야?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앞으로 3분. 잘하고 있어. 그렇게만 해. B 거점을 빼앗겼다.
사람 없을 때는 공중에 떠도 돼.
이보다 멋진 승리는 없을
사람이 있을 때는 공중에 뜨는 게 안 좋아요. 맞추기가 쉬워서 공중에 있으면. 아무튼 샷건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야, 근데 나 방금 되게 잘했는데 이분 진짜 잘하신다. <laughs> 대단하네요. 아무튼 샷건 이렇게 앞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